안녕하세요. 미니씨치과병원 곽혜성 원장입니다. 제가 오늘 드릴 말씀은 저희가 지금 하고 있는 미니씨, 미니씨에 대한 세 가지 중에서 두 번째인 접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실제로 어떤 본딩을 쓰고 있는지, 그리고 어떤 제품을 이렇게 사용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릴 거고, 그 원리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릴 건데 아무래도 눈에 안 보이고 좀 딥한 내용이다 보니 간단히만 언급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진은 저희가 올해부터 시행하고 있는 미니씨 아카데미에 대한 사진이고요. 저도 여기서 실제로 접착에 대한 연자로 지금 강의를 하고 있고, 이제 저희가 좀 간단하게 진행하고 있는 내용들에 대해서 궁금하신 사항이나 지금 이 아카데미에 대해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메일로 연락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목차에 대해서 간단하게 보고 넘어갈게요. 일단 접착에 대해서 설명을 간단하게 드릴 거고요. 어떤 본딩을 쓰는지, 그리고 어떤 레진 시멘트를 쓰는지, 그리고 이제 일반적인 경우 말고 이제 실란을 쓰는 경우와 그리고 지르코니아 프라이머, 전체적으로 이런 종합적인 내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예정입니다. 저희가 실제로 붙이고 있는 미니씨의 사진이고요. 이제 오른쪽에 이제 veneer의 도해가 나와 있는데, 이제 저희가 친수성을 가지고 있는 치아에 소수성을 가지고 있는 레진 접착제를 통해서 이제 장석계 혹은 리튬 disilicate인 이런 여러 가지 보철물을 치아에 붙이기 위한 이제 과정들을 설명을 간단히 좀 드릴 거고요. 지금 사실 뭐 지금 veneer에 실란을 쓰고 그 위에 본딩 레진을 쓰는 내용에 대해서는 약간의 좀 차이가 있는데요. 예전에는 사실 본딩 레진을 실제로 쓰긴 했지만 요즘은 쓰지는 않고 있습니다. 일단 간단하게 치아의 구조, 다 아시다시피 치아의 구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고요. etching이랑 본딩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이제 사실 저희가 하고 있는 미니씨는 전부 다 거의 다 법랑질 선상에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사실 상아질과 법랑질이 이제 혼재되어 있는 케이스도 있고, 대부분은 법랑질 위에서의 접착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구조는 다들 알고 계시니까, 이제 법랑질과 상아질은 etching할 때 이제 미세 요철 구조가 형성되게 되는데, 법랑질 같은 경우는 실제로 etching을 진행하게 되면 이제 기계적 강도가 한 이천 배 정도, 표면적이 이천 배 정도 늘어나면서 기계적 강도가 증가하게 되고요.
여기서 알아두셔야 될 건 아시다시피 법랑질과 상아질은 접착에 대한 얘기가 완전히 다르기 때문에 사실 법랑질에 대한 접착은 예전부터 이제 이루어져 왔고 상아질에 대한 접착이 조금 더 발전을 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왼쪽에 rough enamel과 노, normal enamel에서는 사실 etching 시간이 좀 다른데요. 다듬어진 법랑질이라면 십오 초면 충분하고요. 치경부나 유치처럼 이제 법랑 소주 구조가 없는 경우에는 삼십 초 이상 etching이 필요할 수 있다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상아질에서는 사실 과민증을 예방하기 위해서 etching을 쓰시는 건 오 초에서 십 초 이내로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여러 가지 다양한 상황들 때문에 selective etching을 쓰게 되는 거고요. 어, 과민증이 좀 걱정이신 분들은 etching 자체를 쓰지 않고 self etching primer, 자가부식 접착제를 쓰시게 되겠죠. 그래서 아시다시피 wet bonding이라는 개념은 아무래도 상아질에서만 이루어지는 상황이고요. 이제 상아질 표면에서 레진 단량체가 교원소묘 내로 침투해서 생기는 레진 상아질층인 hybrid layer가 있고요. 그 위에 adhesive layer가 있고 그 위에 composite 레진이 있겠죠. 그래서 치아의 bonding층이 두껍게 되면 일반적인 레진의 중합 수축을 보상해 줄 수는 있겠지만 이제 간접 수복에서는 사실 bonding층이 두꺼울 필요가 없기 때문에 어, 예를 들면 예전에 있었던 에스이 본드 같은 그런 접착은 요즘은 저희는 사용을 잘 안 하고 있습니다. 뭐 상아질은 아무래도 법랑질과 다르게 많은 유기질을 좀 포함하고 있고 상아세관의 미세 구조와 광화 및 습윤의 정도에 따라서 다양한 접착 양태를 보이기 때문에 사실 이런 것들을 잘 고려해서 접착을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bonding제, 간단하게 bonding의 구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고요. 지금 bonding 시스템, 그리고 요즘 많이 쓰고 있는 universal bonding, 그리고 이를 뒷받침하는 근거 자료 정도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릴게요. 처음에 bonding은 천구백오십 년대부터 시작이 돼서 지금 저희가 쓰고 있는 게 뭐 사 세대, 오 세대, 육 세대, 칠 세대, 그리고 팔 세대, universal이라고 불리는 팔 세대를 지금 쓰고 있고요. 이제 사 세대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면요. 일단 etching, 그리고 primer, 접착 강화제가 있고요. 이제 접착 레진, adhesive가 있습니다. 그래서 primer가 치아의 수분을 대체해서 레진 단량체들을 침투시키면 이제 산부식 후 노출된 상아질의 교원질들을 강화시키고, 그리고 상아질과 상부 접착 레진 사이에 강한 결합을 형성해서 이렇게 주로 친수성을 가지고 있는 해마들을 포함하고 이렇게 primer를 진행해서 접착을 진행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위에 이제 primer composite 레진을 결합시키는 이제 접착 레진이 들어가 있고요. 여기에는 소수성 단량체 그리고 광개시제가 들어있어서 primer랑 복합 레진을 결합을 해주게 됩니다. 자, 그래서 bonding제는 여러 가지가 들어있는데요. 뭐 solvent, 뭐 아세톤, 에탄올, 그리고 물 이런 것들이 들어있는 solvent가 있을 거고요. 뭐 silane도 들어있는 경우가 있고요. 뭐 methacrylate 같은 acrylate, 그리고 산, 자가부식 접착제 같은 경우는 뭐 옥살산, 말레산, 뭐 시트르산, 인산 뭐 이런 경우가 들어있고, 뭐 요즘 들어있는 universal bonding에서 functional monomer, 뭐 cross-linking monomer도 들어있고요. 그리고 stabilizer, 그리고 광개시제 정도가 들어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 중에 solvent에 대해서 드릴 말씀이 좀 있어요. 그래서 총 세 가지, 정확히는 네 가지인데요. 각각의 특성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물이 포함된 단량체, 물이 포함된 상아질 접착제 같은 경우는 산성 단량체의 이온화에 필수적인 역할을 하기 때문에 반응 후에 잔류된 물이 제거가 잘 돼야 됩니다. 그래서 주-, 그 중합을 방해하고 레진의 가수분해 유발하기 때문에 철저히 제거가 돼야 되고요. 그 말은 에어를 오랫동안 불어줘야 된다는 말이겠죠. 요즘 나오는 universal bonding 같은 경우가 아무래도 이제 자가부식도 하고 total etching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산성 단량체가 거의 다 들어있어요. 그래서 대부분의 solvent는 대부분 물과 약간의 에탄올 정도가 들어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말은 에어를 많이 불어주셔야 된다는 얘기고요. 에탄올 같은 경우는 이제 접착제에 물이 한 오 퍼센트 정도 포함이 되어 있어서 약간 건조된 상태에서 접착이 이루어질 때 교원질을 좀 재팽창시켜서 레진을 침투시키고요. 기술적 민감도가 좀 적어서 상아질 접착의 좀 gold standard 자체는 에탄올 베이스의 쓰리 스텝 접착제가 쓰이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아세톤. 아세톤은 사실 수소결합 능력이 좀 낮아서 붕괴된 교원질을 재팽창시킬 수 없고요. 극소량의 물이 있기 때문에 상아질의 접착에 적절한 습윤 상태가 유지돼야 됩니다. 그래서 테크닉 센시티브한 친구이기 때문에 아세톤은 저희는 조금은 지양하고 있습니다. 자, bonding 시스템은 일 세대부터 지금 쓰고 있는 universal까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지금 이제 쓰는 universal에서 제일 중요하게 생각되는 게 이제 엠디피, 십 엠디피, 십 엠디피라고 불리는 친구고, 이제 일본의 큐라레이아라는 회사에서 원래 특허를 가지고 있다가 이천십일 년에 그게 풀렸어요. 그래서 이천십일 년부터 타사에서도 universal bonding들이 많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따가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이거는 이제 접착의 도해 timeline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제 처음에 천구백오십육 년, 천구백오십 년대 정도에 이제 처음 일 세대가 나왔습니다. 이제 기능성 모노머 중에서 지피디엠이라는 친구를 쓰고 있는데, 사실 이때는 거의 이에서 삼 메가파스칼 정도밖에 나오지 않았고 기계적 접착만 거의 하고 있고 화학적 작용은 하지 않는 게 일반적입니다. 이 세대, 삼 세대 이렇게 되면서 이제 점점 화학적인 접착을 하게 됐고요. 사 세대부터 이제 total etching 개념이 시작됐고, 이때부터 이제 법랑질에 대해서는 gold standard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이제 상아질에 대한 접착의 발전이 좀 더 이루어지면서 이제 육 세대, 칠 세대, 팔 세대가 있고요. 보시면 오른쪽 아래에 이제 십 엠디피가 있죠. 그래서 이 친구가 지금의 universal의 제일 큰 역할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음과 같은 universal bonding들 여러 가지가 좀 있죠. 이제 육 세대, 칠 세대, 팔 세대에 대해서 간단하게만 좀 설명을 드리면, 육 세대는 사용 직전에 혼합해서 이제 물이 용매로 쓰이는 거고요. 칠 세대는 그 혼합하는 거를 섞어놨지만 one bottle에 들어있기 때문에 상분리 가능성이 좀 있어서 이거를 이제 보완해서 나온 게 팔 세대 universal bonding이고요.
Curing 되기 전에는 친수성, 그리고 curing이 되고 나면 소수성이 되는 특징을 가지고 있어서 cross-linking monomer들이 생겨서 dentinal tubule이나 하방에서 물이 올라오는 수분을 차단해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접착을 조금 더 잘할 수 있게 되겠죠. 그래서 뭐 여러 가지 bonding제에는 다음과 같은 것들이 좀 들어있고요. 뭐 친수성을 가지고 있는 거, 그리고 소수성을 가지고 있는 친구들, 그리고 solvent, 그리고 adhesive monomer, 예, 텐 엠디피, 그리고 맥텐, 비피디엠, 지피디엠, penta-P, 포메타 정도 이런 것들이 들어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제 제조사에서 공개하고 있는 여러 가지 bonding제들의 사항인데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들 말고는 사실 다 들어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 친구들이 이제 한쪽은 이제 methacrylate group을 갖고 있고 한쪽은 carboxylate나 phosphoric acid group을 갖고 있어서 이제 중합을 하는 것과 접착을 하는 쪽에 영향을 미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텐 엠디피가 이제 수산화인회석 결정의 칼슘 이온과 결합해서 엠디피 칼슘 salt 결합을 형성해서 이제 이렇게 삼 점 오 나노미터마다 일정 결합을 형성해서 접착을 잘 해주게 됩니다. 그래서 치아뿐만 아니라 금속 지르코니아랑도 결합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따 말씀드릴 지르코니아 primer의 주성분도 엠디피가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수소 결합을 할 수 있게 되고요. Universal bonding은 사실 여러 가지 종류들이 좀 있는데 조금씩 달라요. 그래서 간단하게만 설명을 좀 드릴게요. 이제 bonding제 중에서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것 중에 하나가 피에이치인데요. 산도가 사실은 약산이긴 하지만 그래도 산이 좀 들어있기 때문에 혹시라도 dual cure 이제 레진 시멘트랑 같이 사용을 하신다면 피에이치를 높은 걸 쓰시는 게 좋습니다. 피에이치를 낮은 걸 쓰시게 되면 이제 자가중합 시멘트나 dual cure 시멘트 사용할 때 산소 억제층의 산이 이제 시멘트의 삼 차 아민이랑 반응을, 산염기 반응을 해서 개시가 일어나지를 않아요. 그래서 dual cure나 자가중합 시멘트를 쓰실 때는 universal bonding 중에서도 피에이치가 높은 all bond를 쓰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single bond universal 같은 경우는 사실 silane이 있다고 이제 다른 제조사와 좀 다른 특징이 있는데요. silane은 제가 이따가 같이 설명을 좀 드릴게요. 연구 자료를 간단하게 좀 보여드릴 건데요. 이제 보통 이런 bonding의 접착 강도를 설명할 때 제일 많이 얘기하는 게 shear bond strength인데요. 이제 이게 몇 메가파스칼이냐에 대해서 이제 보통은 연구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삼십 메가파스칼, 뭐 이십 메가파스칼 정도를 얘기를 하는데, 삼십 메가파스칼이 이런 직경 일, 이 센티미터의 레진을 붙이고 물체를 매달아서 로딩을 가했을 때 한 이백사십 킬로그램 정도의 하중을 견디는 게 삼십 메가파스칼입니다. 생각보다 많이 견디는 상황인데 이게 구강 내에선 실제로 제대로 이루어지는 경우가 많이 없기 때문에 환경이 다르죠. 그래서 shear bond strength나 이런 tensile bond strength 이런 것들이 주로 척도로 많이 쓰이고요.
Tetric N Bond를 보시면 이제 타사 제품들이랑 같이 이제 비교를 좀 해놨고, 아무래도 제조사에서 각자 연구한 논문들이고 결과들이기 때문에 이제 조금은 적당히 걸러서 볼 필요는 있습니다. 제가 이런 것들을 보여드리면서 드리고 싶은 말씀은 대부분의 bonding들이 어느 정도 다 상향 평준화가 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정확하게 딱 이걸 써라 라고 말씀을 드리기는 좀 어렵고, 이제 각자 지금 계신 환경에 맞게 어떤 bonding을 쓰셔도 사실은 큰 상관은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dentin에 국한된 경우에는 뭐 wet dentin, dry dentin에 대해서도 약간은 다르게 나오고, 이제 Clearfil Bond나 이런 Prime Bond 같은 경우도 이제 water가 혼재된 구강 내 환경과 비슷한 습윤한 환경에서는 자기네들이 조금 더 높은 결과를 가지고 있다 정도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사실 지금까지 말씀드린 것보다 이제 더 중요한 건 universal bonding들이 전부 제조사에서 요구하는 게 agitation, rubbing 동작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적어도 rubbing time을 십 초에서 이십 초 이상은 문질러 주셔야 이제 bonding들이 정확한 작용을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떤 제품을 쓰시든 agitation 혹은 rubbing 동작을 십에서 이십 초 이상 하시는 게 좋습니다. 뭐 저희는 미니쉬 자체를 사실은 이제 법랑질상에서 하기 때문에 요즘 나오는 bonding제들은 대부분 film thickness가 이십 마이크론 밑으로 상향 평준화된 상태예요. 그래서 사실 어떤 걸 쓰셔도 무방하지만 그래도 저희는 십 마이크론 미만의 bonding제들을 주로 쓰고 있고요. 네, 뭐 사용하는데 큰 문제는 없습니다. 제가 이제 주변 치과의사들에게 이제 survey를 하나 한 게 있는데 간단하게만 설명을 드리면 어떤 bonding을 쓰고 있냐, 이제 그분들이 어느 정도의 지금 레벨에 있는지를 제가 잘 몰라서 survey를 해봤는데 쓰기 편해서 하는 분도 계시고 그냥 원래부터 써와서 쓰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대부분은 universal을 좀 그래도 많이 쓰고 계시고요. 그 중에서도 쓰리엠을 많이 쓰고 계세요. Single bond universal을 쓰고 계신 거죠. 하지만 이제 에어 도포나 이제 agitation 동작을 생각보다는 제조사 권장대로 하지 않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어떤 제품을 쓰셔도 상관은 없지만 제조사의 권장에 따라서 에어를 좀 많이 불어주시고요. agitation 동작도 좀 많이 해주시는 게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저희가 쓰고 있는, 사실 저희는 bonding을 여러 가지 제품을 쓰고 있고 레진 시멘트도 여러 가지를 써서 미니쉬를 붙이고 있는데요. 이제 그 중에서 여러 가지 중에 지금 Tetric N Bond를 설명드리는 이유는 이 친구들이 지금 나와 있는 이 펜 타입이 누른 만큼 나오는 방식이에요. 그래서 제가 스태프들에게 이제 bonding을 달라고 하면 저에게 한 방울을 주면서 두 방울을 떨어뜨립니다. 그러면 이제 십만 원짜리 사서 거의 삼만 원만 쓰는 격이 되기 때문에 제가 이 펜 타입을 도입을 했는데, 이제 이보클라에서도 실제로 이 펜 타입이 얼마나 더 오래 잘 쓰냐에 대해서 조사를 했을 때 한 세 배 정도 더 오래 쓴다고 통계 결과가 나와 있고, 저희도 지금은 이제 여러 가지 bonding 중에서 Tetric N Bond를 저는 좀 선호하고 있는 편입니다. 그래서 지금처럼 누르면 한 방울씩 나오는 상황이고요.
저 뒤에 syringe 같은 경우를 이제 개당 한 삼십 개 정도 줘서 이제 활용을 하기도 하고, 저희 자체 브러쉬를 해서 쓰는 상황입니다. 그 다음은 레진 시멘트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릴 건데요. 사실은 여러 가지 shade들이 있는 레진 시멘트이기 때문에 이 중에 어떤 걸 써야 되냐인 거는 사실 이제 필요에 따라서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저희는 지금 이보클라의 Variolink, 그리고 쓰리엠의 RelyX, 그리고 비스코의 초이스 투, 저희 이 세 개를 다 쓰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veneer 중에서도 ultra thin veneer가 되면서 레진 시멘트가 훨씬 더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예전에는 사실 보철물 두께가 두꺼웠기 때문에 그 어떤 레진 시멘트를 써도 shade에 영향을 주지 않았습니다. 근데 요즘은 저희가 하는 미니쉬도 그렇고 이제 veneer 자체가 ultra thin으로 가면서 레진 시멘트의 역할이 올라가는 거죠. 그래서 이제 색상을 좀 여러 개를 사용을 하고 있고요. 예, 저희가 실제로 쓰고 있는 시멘트들을 제가 좀 나열한 상황이고, 사실은 세 개 다 특성이 조금씩 다 달라요. 그래서 flowability도 좀 다르고 shade가 비쳐 보이는 것도 좀 다르고, 어, 비타마크 투나 리튬 disilicate 같은 친구들과의 조합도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이제 저는 그 상황에 맞게 조금 조금씩 여러 시멘트들을 사용하고 있고, 뭐 이런 부분들은 저희 자체 아카데미에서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혹시라도 궁금하신 분들은 그때 오셔서 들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그 다음으로 말씀드릴 내용이 silane인데요. 이제 치아에 이제 내면 처리를 해서 레진 시멘트로 붙이고, 붙이기 전에 보철물 자체의 내면에 silane을 발라서 이제 처리를 하게 돼서 접착을 하게 되는데요. 이제 보통 이제 silane에서 제일 많이 쓰는 게 저 규소, 이제 실란 화합물 중에서 저희가 제일 주로 많이 사용되는 게 왼쪽 아래에 있는 엠피에스라는 물질이에요. 그래서 이제 규소 화합물을 통해서 이제 진행을 하게 되는 거고요. 원리는 축합 반응으로 이제 silica base material과 레진 사이를 결합시켜주는 역할을 하고요. silane이 이제 도재의 오에이치와 반응을 해서 siloxane 결합을 형성하고 레진이랑은 공유 결합을 형성하게 됩니다. 그래서 불산 처리를 한 도재가 저희가 높은 친수성을 띠기 때문에 실란 처리를 통해서 이 부분을 소수성으로 바꿔주고 소수성 레진의 적심성을 좀 향상시켜서 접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실란 처리된 도재 표면은 소수성이기 때문에 오염되면 초음파 세척이 최선이고요. silane은 가수분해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여러 번 바르는 것보단 한 번만 바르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silane이 있어요. 불산하고 silane을 바르는 것도 있고, 제일 왼쪽 아래 이제 나와 있는 것처럼 Monobond Etch and Prime이라고 해서 불산을 쓰지 않고 하는 제품도 있습니다. 불산 대신에 ammonium polyfluoride가 들어가서 좀 더 미세한 요철을 작게 형성해줘서요. 취급 위험 요소를 좀 감소시켜서 술식을 좀 편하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불산하고 실란 이 친구를 바르던, 그리고 불산하고 이제 쓰리엠의 비스실란을 바르던 이런 과정이 있었는데, 저희는 지금 이 친구 하나로 좀 생략을 해서 지금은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고요. 실란이 two bottle짜리가 있고요, one bottle짜리가 있어요. 아무래도 퓨어한 실란이 작용을 하기 위해서는 한쪽이 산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 친구들을 한 보틀에 있으면 이제 상분리가 또 일어나거나 내부에서 이제 가수분해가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만약에 이런 실란의 사용이 잦으신 분들은 one bottle로 쓰셔도 상관은 없지만 가끔 쓰시는 분들이라면 two bottle 쓰시는 걸 더 권장드립니다. 그래서 뭐 실제로 릴라이언스에서 나와 있는 포세린 컨디셔너도 아까 말씀드린 엠피에스랑 같은 구조를 갖고 있고요. 결국 이 친구도 에탄올 대신에 그냥 아세톤을 넣은 결국 같은 실란입니다. 그래서 프로토콜은 십 퍼센트, 오에서 십 퍼센트 불산, 그리고 육십 초 적용을 하고요. 이거는 사실은 보철물의 종류에 따라 좀 다릅니다. silica base material 중에서 필러의 함량에 따라서 이제 불산 적용하는 시간이 다르기 때문에 이거는 제조사의 권장 시간을 좀 참고하시고요. 이제 rinse air하고 Monobond, 이제 실란을 발라주거나 이제 아래처럼 Etching and Prime을 발라주면 조금 더 생략을 할 수 있습니다. 다만 여기도 마찬가지로 brushing과 dwell time이 좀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드릴 말씀은 이제 지르코니아 primer인데요. 아무래도 이제 지르코니아 자체에 저희가 보통 지대치의 색조가 어두울 때 바로 이제 세라믹을 붙이게 되면 변색이 좀 생기기 때문에, 그리고 색상이 좀 우러나오기 때문에 지르코니아 캡을 먼저 세팅하고 진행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럴 경우에는 지르코니아랑 레진 시멘트를 붙여야 되기 때문에 이제 그때 이 primer를 사용하게 되는데, 보통 지르코니아 etching은 위험하기 때문에 진료실에서는 사용을 안 하고 있습니다. 지르코니아의 표면 처리 방법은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 일단 sandblasting, 그리고 실리카 코팅하는 방법, 그리고 엠디피를 사용하는 지르코니아 primer를 사용하는 방법인데, 이 중에서 제일 마지막 방법이 제일 효과적이고 저희는 그렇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과거에 쓰던 metal primer는 사실 primer 속에 있는 인산기가 이제 금속의 산화막이랑 결합하는 원리였고요. 지금은 지르코니아 자체에 대한 엠디피를 통해서 접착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가 주로 지대치 지르캡을 사용해서 미니치를 접착하는 경우도 있는데, 타치과에서 크라운을 진행하신 분들은 지대치가 어두운 경우에 이렇게 하는데, 가끔 지대치가 너무 taper하거나 너무 작아서 잦은 탈락이 일어날 때는 지르코니아 primer와 bonding을 같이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사용하는 방법은 지르코니아에 먼저 지르코니아 primer를 바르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bonding을 바르면 접착을 조금 더 잘 강도를 유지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제트 프라임 적용하고 bonding 도포하고 치아에 bonding 처리해서 레진 시멘트로 붙여주시면 일반적인 다른 합착보다는 조금 더 접착에 대해서 잘 강도를 유지할 수 있겠죠. 자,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음, 앞으로 뭐 궁금하신 사항이나 그런 것들은 이메일이나 저희 민씨 아카데미 쪽으로 문의 주시면 좀 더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